안녕하세요. 올해 정말 감사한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은데 그 중에서도 울산현대 팬분들에게 정말 많은 감사의 인사를 전하고 있습니다. 어, 올해 제가 울산에 와서 정말 많은 경험을 하고 또 울산현대라는 팀과 또 팬분들을 만나고 또 선수들과 이렇게 한 해를 잘 치렀는데요. 어, 개인적으로는 좋은 기억이 너무 많아서 정말 제 인생에 또 축구 인생에 잊을 수 없는 또 한 해였던 것 같고, 또 한편으로는 팬분들에게 정말 많은 기대감과 응원을 받았는데 좀 아쉽게 우승을 하지 못한 부분에서는 또 너무 죄송스럽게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. 제가 뭐 수상을 했는데 말씀드렸다시피 너무 감사한 분들이 많은데 또 너무 안 좋게 좀 슬프게 마무리하는 거는 또 제 체질상 안 맞는 것 같아서 좀 마지막 인사는 좀 재밌게 해볼까 하는데요. 어, 올해 팬분들께서 축구선수 김보경보다, 김보경보다는 유튜버 케이비케이라고 많이 불러주시고 또 경기장에서도 KBK 뭐 구독했어요, 뭐 영상 재밌게 보고 있어요 라는 말씀을 많이 주셔서 한편으로는 제가 또 팬분들과 이렇게 좀 많이 가까워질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어, 저 또한 올해 이 시즌을 잊지 않고 또 앞으로 날려, 앞으로 더 발전하고 미래를 위한 또 좋은 경험이었다 생각하기 때문에요. 어, 팬분들께서도 항상 지켜봐 주시고 또 울산현대가 또 더 좋은 팀이 될 수 있도록 또 더 강한 팀이 될 수 있도록 또 우승 경쟁에서 울산현대가 빠질 수 없는 그런 팀이 될 수 있도록 선수들은 또 스태프들은 다 노력하고 또 울산현대 직원분들도 정말 노력하고 있으니까요. 마지막 이제 울산현대 팬분들께서 계속 지켜봐 주시고 올 한 해 정말 감사드리고 어, 또 마지막 연말 즐겁게 보내시고 앞으로도 울산현대와 KBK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